뭐야? 운동, shoes.
Cleaning.
신발 것만 세 개 샀어 지금?
뭐야?
Car cleaning.
<laughs>
One more garbage car.
어, 어, 이거 나 있는데.
자동차?
어.
Doors holder.
음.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자동차.
Cable.
아니, 자동차가 차야.
아니 이거 문에다 끼워놓는 거 그거.
Three in one for customers.
네.
아, 고객들을 위한 차량용.
이게 부딪히니까.
어, 이거 좋아.
음,
어.
Socks.
<laughs> 이거 뭐, 싸긴 되게 싸다. 오천 원.
면도기?
음.
Razors.
이거 면도기. 계속 나와.
면도기도 천 원씩이야?
파우치 몇 개 샀어?
괜찮네.
Kaban for, for, for running, like, you know.
아.
아.
음, 이거 쓸만하다.
자동.
Clean, cleaning car.
좋다.
<laughs>
Ah, if appa.
어, 어, 어.
아파.
아이스팩.
Ice pack. Area protection.
아, 어, 잘했네, 잘했네. 맞아, 이거 있어야 돼.
아.
Mobile holder.
아,
Razor holder.
<laughs> 면도기 참.
또 파우치.
또, 야.
아, 면도기 걸이?
For, for, for swimming.
오, 좋다야, 이거.
아, 귀마개?
면도기 딱 갈아놓으면.
치실?
Cleaning teeth.
음.
아, 저거 왜 이렇게 많이 써?
되게 클리닝
Aisha.
아이셔 또 샀어.
좋아하네. 아이쇼 아직도 있어?
For present, present for Igor.
어, 맛별로. 아, 친구.
이게 자동 아니다.
미니고리, 미, 열, 열쇠고리.
Cleaning computer case. Knife.
야, 체코 가서 청소만 할래나 봐.
One more cable. This is for U S B.
또?
음.
This is for car more.
자동차 뭐, 아, 가드?
For car. For car. Computer. Oh, because mine is broken.
아,
어, 그런가
But
네, that's good.
봐.
nice one.
와, 대박이다.
음. 뭐야 또.
이것도 컴퓨터 아니야?
아, shoes.
마우스패드?
Shoes back.
아니야, 신발 주머니.
신발 주머니?
뭐.
신발, 컴퓨터, 차, 청소.
어. 끝. 진짜. <laughs> 이렇게 해서 칠만 원 썼어. 세 시. Just you took three hour. <laughs>
대박이다.
Ah, it's
돈 많이
아리야 왔어?
어.
벌었네.
와.
이거 가서 일일이 살라 그러면 더 비싸지.
엄마, 발, 발.
아, 거긴 비싸지. 근데 아, 엄마, 아리 아빠 파티한다. 아. 아, 잘 먹었다. 다 먹었어, 그거? 어구, 잘했네. <laughs> 어구. 할머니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표정 봐.
야, 뭐라. 빨리빨리 좀 구워. 찍히지 않게. 야, 이런 거 찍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너 맞아 다 녹화 녹음되고 있는데?
소리는 없어.
아리야 얌얌해 아리아가.
미역은 미역은 못 먹게 하지.
어 너무 큰데? 빼 빼 빼. 네. <laughs> 윤작은 보여줘. 어 어디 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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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리야 재밌어? 아 삼촌이. 저희 가족이 떠나기 전에 이제 마지막 식사로 다 같이 밥 먹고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laughs> 아리야 집에 가야지. 짐 진짜 많다. 엄마 아빠 내려오시는 것 같아. 아리야. 자 이제 공항에 도착했고요. <gasps> 우리 짐 좀 봐. 짐 진짜 많다. <laughs> 아, 와, you can do it, right? <laughs> And plus, yeah, 아리야.
Without him, I don't know what we're gonna do.
아, 체코 도착해서가 문제네. 아리야, 아리아는 곤히 자고 있어요. 아, 엄마도 자고 싶다. 얼른 가자.